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정부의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달 19일까지 연장됐습니다. 도내 장애인과 노인복지관도 기약 없는 장기 휴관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복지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돌봄과 온정의 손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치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단양군 장애인 복지관입니다. 각종 프로그램이 진행돼야 할 시간이지만 건물 곳곳 빈 공간들로 가득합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지난 2월 말부터 장기 휴관에 돌입했기 때문입니다. 인근 노인복지관도 사정은 마찬가지. 이처럼 기약 없는 휴관에도 이용자들을 위한 케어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복지관에선 매주 월요일이면 결식 우려 가정을 선정해 즉석식품 등 간편식 전달 서비스를 제공 중입니다. 평균 나이 70에서 80대의 어르신들은 꼼꼼히 챙기는 복지관 직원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하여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말할 수 없이 감사합니다. 어떤 일은 너무 감사할 때가 있어요. 요새 뭐 자식도 어디 그만 좀 합니까? <laughs> 자식이 어떻게.
복지관은 또 1대1 전화 모니터링을 통해 혼자 사는 노인 등 하루 평균 500여 명의 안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복지관 휴관으로 결식 우려 이용자 한 80여 가정을 대상으로 밑반찬이나 간편식을 배달해 드리면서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안부 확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어르신들께서 한 2,500명가량 되시는데 전 직원이 매일 500명 정도 되는 어르신들께 어떻게 지내시는지, 잘 지내고 계신지 안부 확인 전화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부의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 기간은 오는 19일까지. 혹시 모를 복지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다시 한번 주변을 돌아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CCS 뉴스 지치수입니다.